수영을 배우는 것에 대하여 물에 대한 공포가 심한 내가 수영을 배우게 된 경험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영을 배우는 것에 대한 나의 경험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많은 것 중에서 수영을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물을 좋아하지만 유독 물에 들어가면 맥주병처럼 가라앉기 때문에 수영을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중년이 넘은 쉰일곱이 되던 때에 처음 수영장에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수영을 배울 때 같이 들어온 초급반 사람들 중에서 내가 제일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물에 뜰 줄을 아는데 나는 아예 물에 뜰 줄도 모르고 물에 대한 공포증이 심하였습니다. 마치 물에 들어가면 빠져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마음 먹고 수영을 배우려고 왔는데 물에 대한 공포증이라니 정말 내 자신이 한심했습니다. 그래서 수영의 수강이 끝나면 나 혼자 남아서 유아풀에서 물에 뜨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수영의 기본이 물에 뜨는 것인데 물에 힘을 빼고 가만히 있으면 뜬다고 하는데 왜 나는 물에다가 내 힘을 빼지 못하는 것인지 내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에 뜨려고 하다가 오히려 물에 잠기기를 반복한 후에 어느 순간 작은 유아풀에서 물에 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쁘더군요. 이제 물에 뜰 수 있다는 것이. 그리고 조금 큰 풀에서 물에 뜰 수 있게 되고 같이 수강을 받는 사람들보다 며칠 늦게 수업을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는 깊은 풀장에서 수강을 받아야 하는데 발이 겨우 닿는 깊은 풀장에서 다시 물에 대한 공포가 밀려와서 도저히 수강을 받지 못하겠다는 마음이 일어나더군요. 남들은 다 깊은 풀장을 유유히 다니는데 나는 풀장에서 걷기조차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또 같이 수강을 받지 못하고 혼자서 깊은 풀장을 걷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물속에서 계속 걸어 다니다 보니 어느덧 물에 대한 공포가 사라지더군요. 그래서 겨우 다시 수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수강을 시작하고 일주일 동안 혼자서 뜨기와 풀장에서 걷기를 하며 물에 대한 공포를 없앴습니다.
특히 물에 나 자신을 맡기고 몸을 띄우는 것이 힘이 들었습니다. 왜 나는 물에 나를 맡기지 못하는지 정말 한심하였습니다. 마치 흘러가는 세월인 삶에 대하여 나 스스로를 맡기지 못하고 아집을 가지고 있는 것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두려움, 바로 그 두려움이 삶에 대한 아집이고 물에 대한 공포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내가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겨내고 꼭 성공하기 위하여 물속에 빠지고 걷고를 반복하였습니다. 물에 대한 공포증으로 남들보다 늦게 수업에 참여하게 된 나는 같이 수강을 신청한 다른 사람들과 진도를 맞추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열심히 하였습니다. 발차기도 어느 정도 되어질 때에 자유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남들보다 호흡이 심하게 모자라는 것입니다. 남들은 웬만해선 편하게 호흡을 하는데 나는 너무나 숨이 가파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혼자서 호흡 연습을 하였습니다. 집에서 길을 갈 때에도 잠을 잘 때에도 머릿속으로는 계속 물속에서 하는 호흡 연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숨을 뱉고 내는 이른바 음파 연습을 하면서 호흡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수영을 하면서 호흡을 하는 것이 편해지더군요. 그런데 또 다른 문제는 자유형 팔 돌리기를 하면서 남들은 괜찮은데 나는 어깨가 너무나 아픈 것입니다. 너무나 아파서 도저히 수영을 계속 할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원래 골격이 튼튼하지 못하는데 자유형을 하면서 어깨가 너무나 아팠습니다. 수영 강사님께 어떻게 하면 어깨가 아프지 않게 수영을 할 수 있는지 여쭈어 보니 힘을 빼고 수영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힘을 뺀 수영, 빼기 싫어서 안 하는 것인가요? 못해서 안 하는 것이지. 수영 초보가 언제 힘을 빼고 수영을 하겠습니까? 그러면 그때까지 내 어깨는 살아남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때부터 유튜브에 나오는 수영 강습에 대해서 시청을 하였습니다. 여러 사이트에 수영 강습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안 다치고 하는 수영에 대한 것만 집중해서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사이드킥으로 롤링을 하라고 하더군요. 내가 다니는 수영장은 아주 큰 곳이라 여러 수영 강사님이 있었고 석 달에 한 번씩 강사님들이 바뀌면서 운영되고 있는데 내가 처음 석 달 동안 배웠던 수영 강사님은 사이드킥과 롤링에 대한 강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사이드킥과 롤링을 연습하였습니다. 그래도 어깨가 아파서 오른쪽 호흡에서 왼쪽 호흡으로 바꾸고 연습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부터 어깨도 아프지 않고 자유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석 달이 지나 다른 수영 강사님이 맡게 되었고 그분은 사이드킥과 롤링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자유형을 잘할 수 있게 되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수영장에서 미끄러져서 골반에 금이 가는 골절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제 자유형도 잘할 수 있고 수영의 재미를 느끼게 되었는데 다치게 되어 수영을 계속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유형을 배우고 평영의 발차기만 배웠던 때라 너무나 아쉬운 마음이 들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석 달이 지나고 골절이 다 낫고 난 후에 나는 다시 수영장에 갔습니다. 이제는 강습반이 아니라 자유수영을 끊어서 갔습니다. 석 달 정도 쉬었는데 생각보다 수영이 잘 되더군요. 처음 뜰 줄도 모르던 내가 수영을 하는 것이 신기하고 재밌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자유형을 하고 혼자서 평영과 접영을 해보며 재밌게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수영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처음 강습을 시작하는 매월 일 일에는 수강 인원이 스무 명입니다. 그런데 일주일과 보름이 지나면 거의 반가량이 오지 않고 말일로 넘어가면 스무 명에서 세 명 정도만 남게 되더군요. 물에 대한 공포와 호흡의 어려움과 어깨의 고통을 딛고 이제는 수영을 할 수 있게 된 나는 생각해 봅니다. 어쩌면 수영은 인생과 같다는 생각을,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두려워하거나 힘들어해서 힘을 주고 살아가는 것, 내 힘을 움켜쥐면 더욱 힘이 드는 삶과 같이 물속에서의 수영도 같은 이치입니다. 세월의 삶에서 힘을 빼는 것과 물속에서 힘을 빼는 것, 그것은 두려움을 없애야 가능한 것이지요. 수영이나 인생에서 두려움을 없애는 것, 정말 비슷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계속 부딪혀 보는 것, 그래서 연습하며 단련해 나가는 것, 그것이 답이더군요. 수영도 그리고 인생도 그렇게 부딪히고 연습하며 단련하여 조금 더 잘하게 되는 것, 잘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들보다 약한 몸으로 인하여 어깨가 아프다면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라도 안 아프게 수영을 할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롤링을 하고 남들보다 더 힘을 빼고 그렇게 수영을 하면 됩니다. 강사님이 가르쳐 주지 않아도 내가 찾아보고 노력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연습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수영이 남들이 보기에는 조금은 과하고 우습게 보여도 문제는 내 어깨가 아프지 않아야 하니까요. 수영을 잘해서 대회에 나가는 것이 목표가 아니니까요. 물에서 즐길 수 있는 수영은 아프지 않아야 하니까요. 이제 수영 강습을 받지 않고 자유 수영을 하면서 물에서 즐기는 나는 정말 재미있습니다. 수영을 못하던 때를 생각해보면 지금은 인생에서 또 다른 무언가를 배웠다는 성취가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작을 하면 완성을 해야겠지요. 나는 이제 수영을 할 줄 압니다. 비록 남들보다 속도도 잘 안 나가고 모양도 어설프지만 그래도 물속에서 뜨고 나가고 즐길 수 있어서 좋습니다. 남들처럼 하는 수영이 아니니까요. 내가 즐길 수 있는 수영이 내 목표이기에 목표 달성을 한 것이니까요. 오늘은 내가 수영을 하는 과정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인생에서 많은 것을 배워야 하지요. 수영, 탁구, 자전거 같은 운동이나 그림이나 악기 연주나 그 밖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지요. 어떤 것이든지 목표한 대로 달성되기를 많은 분들이 노력하여 인생을 배우며 즐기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수영을 배우는 과정을 이야기하였습니다. 혹시 수영을 배우려는 계획이 있거나 수영을 배우다가 포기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